안녕하세요. 생물다양성 연구와 교육을 하고 있는 정종우입니다. 우리의 삶은 생물을 떠나서는 생각할 수 없습니다. 어린 시절에는 동물을 닮은 인형을 가지고 놀며 커가면서 공룡, 움직이는 곤충, 아름다운 꽃에 관심을 가집니다. 때로는 바이러스와 세균에 의한 질병에 감염되었다 낫기도 하고 균류인 효모가 발효를 통해 만든 빵과 음료를 즐기기도 합니다. 현재 우리 주변에 있는 모든 생물 다양성은 최초의 생명으로부터 수십억 년의 적응과 진화라는 과정을 거쳐 생성된 소중한 지구의 자산입니다. 그래서 생물 다양성은 그 자체로도 고귀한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생물 다양성은 인류가 삶을 영위해가며 필요한 물질적, 심미적 가치를 지닌 생물 자원으로도 이용됩니다. 마지막으로 생물 다양성은 아직까지 생명의 존재가 알려진 유일한 행성인 지구에서 생명이 존재한 모든 곳인 생물권을 유지시키는 구성 요소입니다. 이 강의는 생물 다양성이 어떻게 생겨났는지에 관한 원리에서부터 시작해 생물 다양성의 다양한 수준인 유전자 다양성, 종 다양성, 생태계 다양성의 개념과 이런 다양성이 가지는 가치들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인류의 활동으로 인해 생물 다양성이 처한 위기와 이를 극복하기 위한 노력에 대해서도 얘기해 보고자 합니다. 생물 다양성과 생물 자원이라는 수업을 마치며 여러분이 생물을 더욱 소중히 여기며 이러한 생물과 더불어 살아가는 마음과 실천 의지를 갖길 희망합니다. 그럼 강의에서 뵙겠습니다.